해수욕장.
이재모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 올겨울 첫 붕빵. 나 겨울 아닌데.
귀여워. 마감이잖아.
아. 립밤이 왜 그렇게 되는 거야?
저기 말고는 안 보여. 오랜만이니까 되게 어색하다.
맞아. 저희 오늘 부산에 불꽃축제 갈 거예요.
해수욕장. 다대포 해수욕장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대포 비치.
나 불꽃놀이 보는 거 처음이야.
응. 원래 사람 많고 귀찮아가지고 안 갔잖아.
자기는? 아니, 나 그렇게 크게 하는 곳을 가는 거가 처음이야, 완전.
음.
이렇게 내 영혼 없냐?
아, 처음이다. 아, 그래?
자긴 처음이야?
나 처음이야. 그렇게 크게 하는 거.
그래?
어, 그렇게 크게 하는 거 처음이야.
거의 2시간에 걸쳐서 서면 도착했습니다.
네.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다 불꽃놀이 보러.
진짜.
진짜.
일단 저희는 서면에 온 이유는 이재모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 저번에 못 먹은 거 기억나세요?
그래가지고 꼭 먹어야
어, 뭐야? 어디야?
근데 이게 따라하던지 보니까
이거 그거다. 동물 모양인가?
종합반산.
올겨울 첫 붕빵. 나 겨울 아닌데.
귀여워. 헐 식사는 마감이잖아.
우리 홀식 사야지. 어떻게 먹어?
어? 길빵.
아니, 뭔 말이야, 그게. 아. 어떡해, 우리. 대박박.
대박, 대박.
저희 2년 전에 서면 온 게 마지막인데 그때 왔던 술집 2층이 오늘 오기로 한 카페지 뭐예요?
응.
준영이가 찾아준 소금빵 맛집. 아, 여기 이쁜데?
우리가 또 소금빵 좋아해가지고.
뭐 피자는 다른 피자집 가면 되고 일단 카페 왔어요.
응.
이쁜데? 사람 없어서 더 좋아.
피자 맛 다 똑같지 뭐.
오늘 너무너무 더워서 얼른 저녁이 됐으면 좋겠어. 짠, 이거 하나 잔이 깨져서 다시 만들어주신대요. 이게 피스타치오라 했다. 이거 먼저 반갈해봐.
반갈.
반갈죽.
오, 이거 잘하고 있어?
이쁘게 반갈죽 해줘. 응, 안 보이긴 한데. 안 보여요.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자, 조심.
맛있어, 맛있어? 맛있냐고.
국미 줘.
나도 잘라줘. 손으로 먹어도 돼?
아직 빵을 안 먹었네. 어, 손으로 와구와구 먹어.
어.
<clears throat> 설탕.
아니, 그러면 너무 크림만 많이 먹게 되잖아.
어때?
맛있어. 근데 뭐 생각만큼 바삭하려나? 난 완전 바삭하게 좋은데.
피스타치오 부족하지 않아.
응. 왜 그렇게 바르는 거임?
원래 여기 이렇게 하거든.
<laughs>
근데 지금 얘가 이렇게 돼 있잖아.
아니 대체 립밤이 왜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아니 나 립밤이 평평한 거에서 벗어난 적이 없어.
어떻게 그렇게 돼?
몰라, 그렇게 돼. 립스틱도. 나 좀 이쁜데? 나 좀 이쁜데? 응? 나 이쁘지?
응.
아, 좀 똥꼬 입하지 마. 아, 있는데 먹어보라고. 저희 카페 나왔고 이제 좀 돌아다니다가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약국 가고 있어요.
유리가 머리가 아프대요.
자기 때문에.
약고라. 너 뭔 놈이.
지금 이걸로 찍어도 이쁜데?
그래?
어, 가을이야 가을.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냐? 근데 이제 가을 다 지나니까 이런 거 못 사. 귀여워. 근데 나 이거 일상에서 입고 다닐 자신이 없어.
응? 몰라.
준영이 목폴라 불편하대서 그냥 기본 티 하나 샀어요. 지금 갈아입는다고. 준영이 옷 사 입었는데도 약간 반목 느낌.
나쁘지 않아.
그래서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
별로라고 생각하면 오늘 못 입어. 계속 가스라이팅 해야 돼.
그래, 이쁘네. 이뻐, 이뻐. 원래 다른 피자집 가려다가 너무 빵을 많이 먹어서 제가 밥 먹고 싶어서 여기 왔어요.
한국인 밥심이지.
<laughs> 그냥 솥밥집.
너무 웰던 아니야, 속이.
자기는.
그만해.
저 이제 광안리 갑니다. 지금 5시 40분. 7시부터 시작한다는데 사람이 얼마나 많을지. 얼마나 많을지. 이게 뭐 손일이고. 이거 줄 서야 돼? 미친. 미친 거 아니냐고.
오랜만에 본다.
너무 덥고요. 눈앞에서 또 보낸다. 아.
저기 말고는 안 보여. 와, 근데 저기야.
어?
요트를 저쪽 앞에 쫙 있어.
부럽다. 부산 부산 가봐.
유의하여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해변 벗어나서 모서리에 왔어요.
그리고 현전
아, 이쁘다.
우와.
우와, 엄청 잘 가.
<gasps> 우와, 대박. 우리가 나오게 시킬 수 없어.
20주년 기념으로 하는 놀인데 못 보고 집 갑니다잉.
중간에 TT 가자. <laughs> 존나 커.
<laughs>
아, 저희 지하철역 완전 마비됐다 해가지고 버스 타고 지금 전철 시작점으로 왔거든요. 중간에서 원래 타야 되는데 그냥 출발점으로 와버렸어요.
출발점으로 와가지고 미리 앉아가는.
앉아가려고. 한 20분 정도 더 타야 되긴 한데. 그리고 완전 그 메인을 못 봐가지고 아쉽지만 그래도 본 게 어딘가 싶음. 그치?
응.
이뻤지? 싸?
내가 녹차를 언제부터 좋아하게 됐냐면은
아, 어. 응.
녹차마루, 아이스크림 녹차마루.
아.
그때부터 이제 내가 엄청 좋아했는데 완전 녹차마루 녹임맛.
아니, 녹차마루보다 더 약간 인공적인 맛이 올라와.
맛있는데?
원래 기본이 최고야. 저희 배고파서 술집 왔어요. 소스 왜?
면에 소스가 안 배겨? 야, 노래 다 터뜨린다. 노래 다 터뜨린다.
응. 응.
여기 와서 영상 찍었나? 영상 찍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안 찍었어.
왜일까? 왜일까?
아마도 취해서겠지.
왜일까? <laughs> 이거는 리비 이벤트. 먹어봐.
이거 저번에 먹어봤는데 황치즈가 진짜 맛있어요.
저번에는 그때 늦게 나와서 메론 서비스 받았는데 오늘은 리비 이벤트네.
메론. <clears throat>
이 황치즈 먹으니까 갑자기 그 two layer에 황치즈 휘낭시에 생각나.
망했어.
망한 거 아니고. 아, 이렇게 못생겼냐?